제가 본명 축하받으러 온 건 아닌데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안드레아 축일이 참 재밌어요. 전래 우리 교회 달력으로 봐서 아주 맨 끝에 또는 또 대림절 또 첫 시작, 그러니까 마침과 시작, 시작과 마침 그 분수령에 지와 있습니다. 그래서 안드레아 사도가 본래 안드레아가 씩씩하고 용감한 이런 뜻이 있는데, 성경에도 물론 보면 베드로와 안드레아 또 요한, 야고보 먼저 이렇게 부르는데 먼저 나를 부르라, 나를 부르시는 하느님의 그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먼저 이렇게 응답한 사도예요. 그래서 저는 아주 긍지를 갖고 이렇게 살아갑니다. 항상 끝나는 것이지만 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, 제가 그렇게 정말 하느님 새롭게 온 우리 얼굴을 새롭게 해주시듯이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끝마칠 수 있도록. 근데 그렇게 잘 안 돼요. <laughs> 주님이 도와주시면 항상 이렇게 그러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정말 이 축일에 또 이렇게 대림절 또 오늘 그리스도 대축일에 새롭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